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에서 이루수 포지션은 가장 경쟁이 치열한 자리다. 이천이십일 년 골든글러브를 수상한 이루수 정은원, 이십사, 은 상무에 입대했지만 주전 후보로 나설 수 있는 이루수는 세 명이다. 베테랑 이루수 안치홍, 삼십사, 은 골든글러브를 삼 회 수상한 경력이 있으며 신인 황영묵, 이십오, 은 삼 할 타율을 기록한 유망주, 그리고 올해 개막전 이루수를 맡았던 문현빈, 이십까지 있다. 세 명 중 누구든지 주전 자리를 맡는데 이상할 게 없다. 김경문 감독이 부임한 후 일 루에서 이 루로 포지션을 바꾼 안치홍은 내년 시즌 이 루에서 수비 비중을 늘릴 계획이다. 데뷔 첫 해부터 풀타임 삼 할대 타율 삼백일, 과 백오 안타로 뛰어난 타격을 보여준 황영묵은 이 루에서 수비 움직임도 가장 좋다. 만약 변수가 없다면 안치홍과 황영묵은 이 루에서 출전 기회를 나누는 형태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또 안치홍이 일 루나 지명타자를 맡고 황영묵이 이 루를 담당하는 동시 출전도 가능하다. 하지만 문현빈을 빼놓을 수 없다. 노시환이 어깨와 햄스트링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던 지난 여름, 문현빈은 자주 삼루수로 나섰다. 초기에는 송구 실수도 있었지만 빠르게 적응했고 일본 미야자키 교육리그와 마무리 캠프에서 핫코너를 맡으며 경험을 쌓았다. 한화 코칭 스태프는 문현빈을 이 루와 삼 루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멀티 포지션 자원으로 활용할 계획이다. 어떤 포지션을 맡게 되든 한화는 문현빈의 타격 능력을 살려야 한다. 팀 타격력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문현빈의 뛰어난 타구 속도와 장타력을 외면할 수 없다. 김경문 한화 감독도 그 나이에 저렇게 치는 것은 타격 소질이 있다는 증거라며 문현빈의 타격을 주의 깊게 보고 있다. 문현빈은 데뷔 첫 해인 지난해 백삼십칠 경기에서 타율 이백육십육, 사백이십팔 타수 백십사 안타, 오 홈런 사십구 타점 삼십삼 볼넷 팔십사 삼진을 기록하며 고졸 신인 중 일곱 번째로 백 안타를 달성했다. 출루율 삼백이십사, 장타율 삼백육십이, 오피에스 육백팔십육을 기록했다. 올해는 백삼 경기에서 타율 이백칠십칠, 이백육십 타수 칠십이 안타, 오 홈런 사십칠 타점 이십사 볼넷 오십삼 삼진을 기록하며 출루율 삼백사십, 장타율 사백십이, 오피에스 칠백오십이로 비율 기록이 향상됐다. 시즌 초반에는 경기 후반 중요한 순간마다 아쉬운 병살타를 반복하며 멘탈이 흔들렸다. 결국 사월 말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되었고 프로 입단 이후 처음으로 이 군에서 생활하게 되었다. 열흘 만에 다시 일 군에 복귀했지만 여전히 더그아웃에 있는 날이 많았다. 그러나 유월 십일 잠실 두산전에서 구 회 결정적인 순간에 스퀴즈 번트를 성공시키며 결승점을 올린 후 자신감을 되찾았다. 팔월 이후 삼 루수로 출전하며 선발 기회를 늘린 그는 서른두 경기에서 타율 삼백사십일, 팔십이 타수 이십팔 안타, 일 홈런 이십삼 타점 오피에스 팔백칠십일을 기록하며 맹타를 휘둘렀다. 시련을 이겨내고 성장한 이 년차 시즌에 대해 문현빈은 많이 배운 한 해였다. 시즌 초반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까지 통제하려다 보니 힘들었다. 너무 잘하려는 욕심이 컸다며 이군에 내려갔던 것이 나를 되돌아보고 차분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할 수 있었고 경기를 뒤에서 보며 상황에 맞게 어떻게 해야 할지 배우게 되었다. 시야가 넓어졌다고 회상했다. 올 시즌 문현빈의 큰 변화 중 하나는 좌측과 좌중간으로 밀어친 타구의 빈도가 눈에 띄게 증가한 것이다. 구월 삼일 대전 두산전에서는 오 회 최원준의 슬라이더를 밀어쳐 좌중간 담장을 넘기기도 했다. 문현빈은 그 홈런은 나도 정말 놀랐다 고 회상하며 밀어치기를 의도한 것은 아니었다. 작년에는 빠른 공을 못 이기다 보니 타격 포인트를 앞에 두고 당겨친 경우가 많았다. 올해는 내 스윙을 유지하면서 일정한 포인트를 맞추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렇게 변한 것 같다. 웨이트 훈련을 많이 하면서 타구에 힘이 붙은 걸 느낀다고 설명했다. 이 루뿐만 아니라 삼 루 수비도 소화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한 점은 큰 성과였다. 그는 처음에는 삼 루 수비가 부담스러웠지만 노시환이 형에게 많이 배우고 물어보며 적응할 수 있었다. 교육리그와 마무리 캠프에서도 삼 루에 집중해서 연습했다고 밝혔다. 이어 삼 루를 많이 맡긴 했지만 이 루를 완전히 놓은 건 아니다. 상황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문현빈은 지난해 중견수로도 칠십 경기 육십사 선발 오백십구 이닝을 소화하며 내외야를 모두 소화한 유틸리티 선수로 활약했다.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에이피비씨에서는 좌익수로 코너 외야를 맡기도 했다. 주 포지션인 이 루보다는 낯설었지만 외야 수비 역시 나쁘지 않았다. 이 루와 삼 루에서 자리가 부족하면 외야로도 자리를 넓힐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현재 코칭 스태프는 문현빈을 내야 멀티로 활용할 계획이다. 내외야를 오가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결코 간단하지 않다. 하지만 내야의 자리가 많은 상황에서 문현빈의 타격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외야 역할도 고려해야 한다. 문현빈은 아직 외야에 대한 이야기는 듣지 못했다. 내외야를 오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경기에 나갈 수만 있다면 그것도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런 상황이 온다면 변명하지 않도록 준비를 철저히 하겠다고 강한 의지를 보였다. 입단 첫 해부터 선배들을 제치고 이 루 주전 자리를 차지했지만 또 다른 선배들에게 자리를 내주기도 하며 치열한 경쟁 속에서 프로의 현실을 몸소 경험한 문현빈은 그만큼 팀이 강해졌다는 뜻이다. 나도 더 강해져야 한다. 내년에는 많은 경기에 나가서 팀의 오 강 진출에 기여하고 싶다. 새 야구장도 자주 지나가는데 정말 기대된다고 새 시즌을 기대하며 말했다. 좋은 형들이 많이 왔어요. 이천이십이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인 한화 이글스 우완 투수 문동주 이십일는 기초 군사훈련을 마친 후 십구 일 논산훈련소에서 퇴소했다. 소대장 훈련병으로 삼 주간의 시간을 보낸 그는 목소리가 많이 잠겨 있었다. 문동주는 스포츠 동아와의 전화통화에서 동기들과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다. 퇴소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제 생일 십이월 이십삼일 이었는데 동기들이 초코파이로 케이크까지 만들어줬다. 개인적으로 잊지 못할 추억이 생겼다고 말했다. 이어 삼 주가 그렇게 길지 않게 느껴졌다. 다른 장병들은 저보다 훨씬 더 긴 시간을 힘들게 보냈다. 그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덧붙였다. 이천이십삼 년 신인상을 수상하고 아시안게임 금메달까지 따며 이천이십사 시즌에 큰 기대를 안고 시작한 문동주는 그러나 올해 성적에 대해서는 아쉬운 마음이 크다고 밝혔다. 스물한 경기 백십일 점 일 이닝에서 선발로 나서 칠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이알에이 오 점 일칠로 끝난 성적이었다. 그는 개인적으로 결과가 좋지 않아 아쉬운 마음이 크다. 야구를 많이 배운 한 해였다. 공부를 많이 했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잘해보자, 반등하자고 노력한 시즌이었다고 돌아봤다. 문동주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경기 운영 능력이 부족하다고 평가했다. 올해는 그런 면에서는 발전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구위와 제구에서 아쉬움이 있었다. 안타수가 많이 늘어난 것이 이를 잘 보여주는 것 같다고 설명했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백십팔 점 이 이닝을 던지며 백십삼 안타를 허용했지만 올 시즌에는 백사십팔 안타를 내줬다. 구월 삼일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 육 이닝 일 실점 팔 탈삼진 이후로는 마운드에 오르지 않았다. 어깨 통증으로 시즌을 일찍 마감한 것이 아쉬움으로 남았다. 문동주는 공을 던지고 싶은 마음이 컸다. 아시안게임 때부터 조금 느꼈던 통증이 올해 계속될지 몰랐다. 며 쉬면 확실히 좋아지는 부분이다.
지금은 정말 괜찮다고 말했다. 한화는 이천이십오 년 프리에이전트, 에프에이 시장에서 내야수 심우준과 투수 엄상백을 각각 사 년 오십억 원과 사 년 최대 칠십팔억 원에 영입했다. 외국인 선수 구성도 빠르게 마무리 지으며 벌써 이천이십오 시즌 준비를 시작했다. 문동주는 좋은 형들이 많이 왔다. 특히 투수인 엄상백 형에게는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다. 우리 선발진이 엄청나게 좋아졌다. 거기에 누가 되지 않게 나도 더 잘해야 한다. 이제는 나도 책임감을 크게 느껴야 할 시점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스프링 캠프에 가기 전까지 개인 훈련에 집중해 몸을 잘 만들겠다. 내년에는 새 야구장에서 경기를 한다. 팬들에게 홈에서 가을 야구를 오래 보여드리려면 오 강이 아니라 삼 위를 목표로 해야 한다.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다.